안녕하세요, 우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이버트럭으로 로드트립과 캠핑 영상을 기대하고 계신 것 같아 저도 슬슬 여행 준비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모델 Y로 차박도 해보고 도킹 텐트를 이용을 해서 캠핑을 여러 번 했었는데요. 그때 사용했던 도킹 텐트는 사이버트럭에는 사이즈가 맞지 않을 테고 해서 이번에 새로운 장비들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전부터 관심 있었던 루프탑 텐트를 이번에 설치해서 좀 더 편안하고 쉬운 캠핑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이버트럭은 보통 트럭이나 에스유브이와 다르게 bedline이 평평하지 않고 슬로프가 있어서 roof rack만으로는 루프탑 텐트 설치가 어렵습니다. 테슬라에서도 roof rack을 만들긴 했지만 아직 판매 시작되진 않았고 올해 말쯤 출시된다고 해서 다른 옵션을 찾아보다가 Mars Adventure Gear에서 나온 roof rack과 레벨바 키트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제품의 구성품, 설치 방법, 그리고 첫인상을 여러분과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제품은 두 개의 박스로 왔는데요. 하나는 roof rack, 하나는 레벨바 키트입니다. 먼저 roof rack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큐알코드 스티커가 있는데 스캔을 하면 상세한 설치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크로스바는 육공육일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고 파우더 코팅 처리도 되어 있어서 하나당 최대 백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중간 커넥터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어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것 같고 굉장히 견고하게 느껴집니다. 사이버트럭의 바디가 앞쪽과 뒤쪽의 넓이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이 제품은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어느 위치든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루프탑 텐트를 뒷부분에 마운트하려고 해서 제일 뒤쪽 두 곳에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에 필요한 준비물은 십삼 밀리미터와 십 밀리미터 소켓 렌치 그리고 알렌키입니다. 설치 과정도 나름 간단합니다. 먼저 사이버트럭의 roof rack mount 플라스틱 커버를 열고 살짝 구부려서 쉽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크로스바 base에 Mars 로고가 있는데 로고를 바깥쪽으로 향하게 해서 볼트를 끼운 후 제공되는 너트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이 공간이 좁아서 너트를 놓치면 플라스틱 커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 주의해서 mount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크로스바 support를 mount할 차례입니다. 부품에 좌우 표시 스티커가 있는데 그걸 맞춰서 크로스바 설치해야 앵글이 맞습니다. 뒤쪽에 볼트 두 개를 끼우고 단단하게 고정시켜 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크로스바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위치에 따라 길이를 조정해야 되는데 설명서에는 볼트를 커넥터 어느 부분에 mount해야 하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크로스바의 넓은 구멍이 위쪽으로 향하게 해서 설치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roof rack을 설치할 경우 첫 번째, 네 번째 볼트 구멍에다가 mount를 하고 세 번째 위치에 설치하시는 거라면 첫 번째와 세 번째 볼트 구멍을 사용하시고 네 번째 mount 할 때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볼트 구멍에 맞춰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때 완전히 조이지 말고 위치를 다 잡은 후 타이트하게 조여주시면 좋습니다. 설명서에는 크로스바에 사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를 실을 경우 중간에 추가로 볼트 하나를 더 설치를 해서 고정력을 높이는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이 볼트는 실버색이라 눈에 띄는데 나중에 캡을 씌우거나 검은색 볼트로 바꾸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제 크로스바를 side support에 mount 해보겠습니다. 나사가 약하게 조여져 있어서 빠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올려야 합니다. Side support에 볼트 하나를 넣고 아주 타이트하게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양쪽 모두를 타이트하게 고정시킨 후 중간 connection piece를 중간에 잘 맞춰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설치 후 모든 부분이 단단히 고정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사이드 커버를 위에 올린 후 제공된 엠 식스 볼트 다섯 개로 각각 고정시켜 주시면 하나의 roof rack 설치가 완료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다른 쪽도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제 레벨바 키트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레벨바의 크로스바도 roof rack과 같은 재질로 만들어졌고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 보호랩이 씌워져 있습니다. 가로바는 사이즈가 약간 작긴 하지만 두께는 두껍고 파우더 코팅도 되어 있습니다. riser는 오 밀리미터 carbon steel로 되어 있어서 quality가 아주 좋아 보이고 견고해 보입니다. 루프탑 텐트를 사용할 때 무게 분산을 도와주는 center support도 추가로 제공되는데 이용 방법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아래쪽 크로스바는 좀 더 높은 riser를 mount 해주셔야 합니다. T-slot 볼트를 레일 첫 번째와 두 번째 라인에 잘 넣고 너트로 고정해 줍니다. 나중에 위치를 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는 약간 느슨하게 고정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왼쪽도 같은 방식으로 riser를 설치하고 앞쪽에는 짧은 riser로 mount합니다. T-slot 볼트를 두 번째와 세 번째 라인에 넣고 느슨하게 고정합니다. 그런 다음 크로스바를 앞뒤로 연결하고 가로바도 T-slot 너트를 중간 라인에 넣어서 느슨하게 일단 고정시켜 줍니다. 이제 레벨바를 roof rack 중심에 설치를 할 건데 줄자나 직각자가 있으면 위치 맞추기가 더 수월합니다. 위치를 다 잡은 후 모든 볼트와 너트를 단단히 고정하면 설치 완료입니다.
센터 support 악세사리는 크로스바 중간에 밀어 넣어 무게를 더 안정적으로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크로스바 자체로도 충분한 무게를 견딜 수는 있지만 나중에 루프탑 텐트를 이용할 때 추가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오늘은 Mars Adventure Gear의 roof rack과 레벨바를 설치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quality도 좋고 디자인도 만족스럽습니다. 제 referral 링크를 사용하시면 제품 구입 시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설명에 넣어 놓겠습니다. 조만간 루프탑 텐트가 배송되면 설치하면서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See ya!